부마구롱에 백만호 신령에 업성주 마누라 와가노 대가성주.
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젊고 날씬하죠? 네. 오늘 이렇게 동지맞이 이렇게 오셔서 먼 길 오시냐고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하울신당의 당주 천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동지맞이 정성에 같은 뜻으로다가 멀리들 오셨죠? 오늘 오셔갖고 제가 오늘 우리 여기 여러 선생님들 모시고 저와 인연 되신 분들 잘 되시고자 사실 준비를 좀 많이 했습니다. 그러니까 왔다 가시는 길에 오셨을 때는 액운 갖고 오셨죠?
네.
힘듦 갖고 오셨죠?
네.
맞죠?
엄마 아빠들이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잘한 엄마 아빠들은 아닌가 봐. 왜 이렇게 얘기를 하면 대답 잘하는 사람이 어디 가도 1등 하는데 대답 안 하시는 분들은 내가 학교 다닐 때 내가 좀 못했습니다라고 똑같아요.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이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공수를 주시고 이렇게 하실 때는 씩씩하게 대답해 주시는 게 가장 잘하시는 학생들이시고, 오늘 이렇게 오셨을 때 저하고 뜻 모아서 지금 100일 기도 시작들 하셨죠? 기도가 끝날 때까지 각자 염원하고 소원하시고자 하시는 그 바램은 가슴에 잘 새겨주시면 되고요. 이 기도가 시작이면서 인생을 바꿔서 갈 수 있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걸 안 하셔도 어차피 시간은 가고 나이는 먹습니다. 근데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공을 들이시라고 얘기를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, 허공이 있죠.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산소 이렇게 공기가 눈에 안 보이듯이 살면서 20년이면 20년, 40년이면 40년, 60년이면 60년 나이대로 사시면서 분명하게 어려움들은 많이들 있으셨을 거예요. 맞죠? 그 어려움이 앞으로 가면서 이 정성이 한 번에 다 해결은 안 되겠지만 하나씩 해결하고자 하는 정성이니까 뜻 모아서 오늘 염원 발언 잘들 해주시고요. 오늘은 각기 이렇게 지금 각성바지예요. 각기 집들 이렇게 다 준비해서 이렇게 할 적에 궁금하신 거는 선생님들이 신령님들 이렇게 몸에 오시면 우리 접신한다 그러죠. <laughs> 신령들 오실 때 궁금하신 거는 오실 때 빨리빨리 물어봐야지 답도 나옵니다. 무슨 얘기인지 아셨어요?
네.
네. 눈이 초롱초롱 하시는 분들이 몇 분밖에 안 계시네요. 그러니까 눈을 동그랗게들 잘들 뜨시고, 그리고 이따 복 받으세요, 사슬 세웁니다, 뭐 받으세요 할 때는 잘 들으세요. 한 번만 얘기할게요. 한 번에 빨간 게 나온 사람은 좋은 거예요. Very good입니다. 이분은 기분 좋아서 빨간 거 분지, 빨간 거 반지에다가 올려놓으시고, 그리고 파란 거나 초록색이나 나오는 거는 안 좋은 거예요. 액살도 물리고 가시는 거예요. 둥지는 온기가 바뀌어서 가는 거니까 내가 난 나쁜 거는 나를 주고 가고 좋은 것만 안고 가시면 돼요. 무슨 말인지 알았죠?